시즌 3. 아,
어떠세요?
우선 설레이죠. 이제는 4집의 첫 활동의 단추를 잘 꿰매서 멋지게 올해도 장식을 하고 싶습니다. 첫 방을 앞두고 있는 소감. 저는 만감이라고 하죠. 진짜 기대도 있고 설레임도 있고 두려움이 없다고는 말할 수도 없지만은 벌써 4집 가수가 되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거를 극복한다기보다는 그걸 즐길 수 있는 요령을 많이 터득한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해야 돼.
흥분됩니다.
1년 7개월 동안 준비를 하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괜찮습니다. 이제 시작인데요, 뭐. 가야죠.
괜찮습니다. 빨리 이거 끝내면 이제 오늘은 이제 고기 먹으러 갈 생각을.
재중 씨 근육이.
몸에 긴장을 풀면 안 되기 때문에 무대 그래야지 무대에서 멋있게 보이기 때문에.
오.
가자, 올라가자. 파이팅.
이거 빼는 거예요, 바지?
수고했습니다. 고생했다. 오늘
드디어 1년 7개월 만에 선 한국의 컴백 무대가 오늘로써 끝이 났는데요. <clears throat> 우선 너무 홀가분하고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해요. 예. 사랑합니다. 예.
아, 너무 아쉬워요. 아직도 너무 아쉽고 저희가 오늘 녹화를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열심히 잘 끝내줘서 너무 멤버들한테 고맙고 열심히 했다는 것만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